2019년 9월 3일입니다. 오늘 아침 뭐 종편들이라든가 여러 보도 채널에서 크게 조국 법무장 후보자가 어제 했던 기자 뭐 간담회인가요? 뭐 어쨌든 그거와 고유정 사건에 대한 얘기가 상당수 많네요. 고유정 사건에 대해서 아침에 제가 JTBC 뉴스엔을 7시부터 하는 걸 주로 보는데, 이제 그전엔 MBC 뉴스를 보고 6시부터 7시 사이에는 7시부터는 뉴스엔을 보고, 동시에 이제 뭐 김어준의 뉴스공장이나 김현정의 뉴스 같은 거를 보는데, 거기 이제 뉴스엔에 JTBC 아침 뉴스 뉴스엔에 이수정 교수가 나와서 그 고유정 사건에 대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글쎄, 근데 왜 고유정 측이 졸피뎀에 대한 얘기를 끌고 가는지 앵커도 그렇고 이수정 교수도 그렇고 잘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 바로 전 에피소드에서 누누이 이 말씀을 드렸는데, 글쎄요, 그걸 이해 못하시는 건 그분들 것이고, 핵심적인 부분은 아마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고유정 측 변호인은 이불하고 담요에서 나온 혈흔, 졸피뎀이 혈흔이 있다는 건 인정을 하는 거고, 졸피뎀이 피해자 혈흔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다른 본인이 먹은 거라고. 그거를 입증하려고 하면은 그 혈흔이 도말된 거죠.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도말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해 보세요. 피가 뿌려지면 나서 며칠이 지났잖아요. 25일 날 살해를 하고 6, 7, 8, 9, 10, 11 이래서 적어도 한 4, 5일 이상 지나서 말려진 상태에서 청주에서 체포가 됐어요. 그때 이제 차 안에 계속 그 말려진 상태에서 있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짝 마른 거예요. 그리고 저 담요나 이런 게 비산혈은 요만큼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비산혈은 뿌려진 거죠. 훅 뿌려진 거예요. 말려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려졌다는 것은 뭐예요? 수분이 날아가고 그 안에 피가 그 담요 안에 스며들었다는 거잖아요. 쉽게 말하면. 스며들면서 말려진 거죠.
그러니까 이 피가 이렇게 뭐 흥건하다. 이수영 교수가 흥건한 많은 혈흔이라고 하는데 그게 천만의 <laughs> 말씀입니다. 그 엉뚱한 소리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담요에 이제 비산된다는 것은 이렇게 작은 게 푹 뿌려진 거예요. 푹 뿌려진 게 싹 만약에 흥건하게 물려 있다고 하면 고유정이 이걸 가만뒀겠습니까? 그 저 제주도 같은 데 다 태워버려 없앴겠지. 근데 본인 눈으로는 그게 뿌려진 건지 잘 확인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다른 건 다 치웠지만 담요 같은 거에 이게 뿌려진 거 비만, 그러니까 날아가서 뿌려진 거기 때문에 그 색깔, 붉은색 색깔이니까 잘 그 피하고 색깔이 구별이 안 된 거죠. 그 상태에서 뿌려진 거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어떻게 그 검사를 했는가의 문제. 그러니까 고유정의 변호인은 충분히 이 증거 취득과 증거 분석에 대한 지식이 있는 거예요. 당연히 있죠. 판사 출신의 변호인 뭐 이렇게 해서 그 원래 하기로 했던 저기 변호를 하기로 했던 사람들이 그래도 이 형사사건 경력이 꽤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것도 그렇다고 하면 당연히 국과수에서 어떻게 그 증거를 취득해서 분석해서 하는지, 그리고 국과수에서 하는 부분, 그 대검찰청 하는 곽수사도 하는 부분을 모를 리가 없죠. 그러니까 그 자체에 대한 부분, 예를 들면은 이 담요에 늘어붙은 말라붙은 그거를 그 혈액만 긁어내서 혈액 이 가루만, 혈액이 저기 응결된 그 가루만 이렇게 돼서 할 수 있느냐, 그랬느냐. 그러는 과정에서 소위 말하는 고유정의 무릎 담요니까 고유정이 거기다 뭐 고유정의 침도 있겠고, 고유정이 뭐 쉽게 말하면 토사물도 있겠고, 고유정의 피도 있겠고, 혈액 성분도 있겠고, 뭐 그건 뭐 재채기를 해도 뭐 코피가 날 수도 있는 거고. 그게 거기 안으로, 왜냐하면 고유정은 졸피뎀 먹고 있으니까 그것이 들어갔을 가능성에 대한 거를 문제 제기하고 있는 거예요. 고유정의 변호인들은. 근데 논리상으로는 가능해요. 왜? 아니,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논리상으로 충분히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럼 이것을 다시 말씀 깨려고 했으면은 그 혈액 부분만 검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않은 붉은 담요의 다른 부위를 비교돼서 검사를 하면은 그 농도 차이라든가 이런 성분 차이를 하게 되면 분명히 이것은 그 혈액에서 나왔다는 것을 뭐 거의 확실하게 증명할 수 있을 텐데 그렇게 안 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바로 전번 에피소드에서 그 표준 그 증거처리 규칙 관련된 그 매뉴얼에는 그 부분이 불명확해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 부분이 사실은 좀 애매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약점을 파고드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이게 또 하나, 예를 들면은 이불이 있었는데 이불을 통해서 무릎 담요로 전이 됐을 가능성도 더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무릎 담요를 생각해보세요. 무릎 담요를 펜션 안까지 가져올 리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무릎 담요는 차 안에 있었고 그게 합리적이죠. 왜냐하면 차 안에서 무릎 담요를 하려고 하니까 있었고 이불만 있었, 살해할 때 이불이 있었는데 이불에 비산혈흔이 있었고 그 비산혈흔을 눈치채지 못한 상태에서 그 이불을 가지고 차 안에 던져놨겠죠. 던져놨는데 거기에 이제 전이 됐을 가능성. 이런 가능성이에요. 충분히 그럼 가능하죠. 그러면 이불과 이 그 붉은 담요 사이에, 그 무릎 담요 사이에 그 전이 과정에서 그 과정의 그 상관관계를 또 그 국과수 감정관이 했느냐? 저는 사실은 그거는 그냥 그 사실 이런 아주 디테일한 부분을 JTBC의 뉴스엔 아침엔에서는 검토하지 않는 거죠. 또 이수영 교수도 그 부분은 뭐 자기 전공도 아니니까 알 수가 없는 거고. 그래서 그냥 또 이제 종편에서는 뻔한 사실을 왜 고유정 변호사가 부정하느냐, 시간을 끌려고 하는 참 뭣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예요. 그게 아니라 충분히 제가 보기에는 고유정 변호사의 논리에는 타당성이 있어요. 타당성이 있다는 것이 그게 맞다는 소리가 아니라 개연성이 있, 정확히 개연성이 있는데 판사가 받아들이는 건 또 판사의 마음이죠. 사실은 판사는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을 가능성이 있지만 충분히 주장해 볼 만하는 거예요. 거기에는 국과수 감정하는 사람들이라든가 검찰 과학수사부 쪽에서 무엇인가 약간의 실수만 해도 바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하여튼 그 부분 때문인데 정확히 못 짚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를 이해를 못하니까 이 과학수사의 과정 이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어제도 잠깐 말씀드린 바 있어서 뭐 그 말씀은 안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은 그 이수정 교수를 고유정의 범행을 계획적인 입장에서 대검찰청 전문심의위원이잖아요. 이수정 교수가 신청했다고 하는데, 고씨 쪽에서는 반대, 고유정 쪽에서 반대했다고 하고, 근데 사실은 이수정 교수가 만약에 증언한다 하더라도 이거는 고유정 변호인 쪽에서 오히려 더 기회를 잡을 수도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초기에 뭐라 그랬어요, 이수정 교수가. 여기 김현정 뉴스에서 경계성 인격장애 얘기도 하고 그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 분명히 고유정 변호인 쪽에서 문제 제기할 거예요. 아니, 경찰에서도 아니면 이 병원에 진료받은 기록도 없는 상태인데 당신은 무슨 자격으로 그렇게 주장을 했냐? 당신의 말은 앞뒤가 안 맞는 거 아니냐? 라고 탄핵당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판이 엉망이 되는 거죠. 물론 검찰 쪽에서는 전체적인 어떤 사건의 동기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얘기를 하는데, 차라리 그러려고 하면은 그게 아니라 본청에 있는 아니면은 제주청에 있는 프로파일러를 동원해서 그들이 이제 이런 분석해서 해서 이 감정, 증언 감정을 하는 게 맞는 거지. 엉뚱하게 약점을 잡힐 필요는 없잖아요, 검찰이. 그래서 걱정하는 거예요. 다시 걱정하는 거는 검찰이 뭔가 이걸 여론재판으로 몰고 가려고 하나? 국민들의 이 들끓는 분노는 충분히 이해해요. 저도 분노가 나요. 그런데 이거는 분노만으로는 정의를 실현할 수는 없어요. 그건 여론이고, 그러면 그것을 아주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동기를 설명해 줄 수 있는 훈련된 프로파일러들이 증언 감정하는 게 맞죠. 초기에 고유정에 대한 심리 판단을 자기가 사실은 그 자격이 불분명한데 경계성격 장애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갖고 논란을 일으킨 분을 증언감정 이런 저는 그 부분은 검찰이 뭔가 착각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은 뭔가 부족한 부분을 그 이수정 교수의 증언으로 때우려고 하는데 그 부분은 상당히 위험해요. 이런 사건일수록 엄격하게 증거 중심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뒷말이 안 나오게. 사실 이건 증거 중심으로 가도 충분히 유죄 받을 수 있어요. 괜히 논란을 일으킬 필요는 없죠. 이 부분 때문에. 어쨌든 조금 더 이 재판은 계속 갈 거고 1심에서 이렇다 하더라도 2심에서도 또 비슷한 논란이 전개되지 않으려고 하면은 엄격한 과학적 증거를 가지고 접근하는 것이 타당할 거라고 봅니다.